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 저녁 시간이에요. 오늘은 석산 한양면옥이라는 육전냉면 불고기 갈비탕 전문점인데요. 오늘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한양면옥에 왔어요. 그릇 되게 크네. 와, 그릇 진짜 크다. 아, 네, 그냥 여기 다, 네, 내려주시면 돼요. 와, 저희가 종류를 좀 다양하게 시켰는데요. 이게 갈비탕이고, 여기 육전, 그다음에 요거 왕만두, 갈비탕은 이렇게 밥이랑, 와, 밥 뜨거워가지고 물 비빔냉면이랑 요거는 비빔냉면이에요. 계란지단이랑 육전이 가득 올라간 모습이에요.
와, 이건 제가 좋아하는 육전. 오, 가격이 15,000원밖에 안 하는데 상당합니다. 그리고 여기 깍두기, 김치, 무도 나오는데 밑반찬들이 다 신선해 보여요. 일단 반으로 딱 자르고.
<laughs> 급하다, 급해.
잠시만. 잠시만. 된다, 얘들아.
잠시만.
말이 심하다.
아들이 지금 상당히 배가 고파가지고 만두부터 <laughs> 먹고 있습니다.
조금 촉촉하게.
나 수영 넣으면 안 돼?
조금 촉촉하게 적셔주세요.
좀 비비고 갈게. 뭐 이렇게 상남자는 비비지도 않고 먹나 봐. 응?
안 할래.
맛있어? 어때?
옆에서 엄마가 열심히 비벼주고 있습니다.
응.
아들은 참지 못하고 만두까지 냠냠. 실내 분위기는 이런 느낌이에요. 아주 조명이 이쁩니다.
맛있겠다.
다 비볐습니까?
먹어보세요, 아들.
육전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소스에 한번 탁탁 살짝만 찍어가지고 한 입. 와, 입에서 녹으면 녹아.
찍어 먹어.
맛있다. 부드러운 육전. 따뜻합니다.
맛있네. 너 여기 관심 있네? 완전 관심 있지? 잘 풀어줄게요.
여기 육전도 딱 있어가지고 좋다.
일단 그릇이 큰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.
일단
이거 맛있다.
코에서 양념이 내려오고 있다고? 코로 먹었니? 아들이 맛있어가지고 코로 먹은 것 같아요.
아니, 커피란 줄 알았어요.
만두피가 아주 쫄깃쫄깃해 보입니다. 탁 찍어가지고 좋네요.
딱 먹기 좋게 이렇게 말려가지고 나오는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이 당면도 있죠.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간이 딱 됐다. 짜지 않습니다. 고기도 오, 좋다. 고기도 부들부들 해가지고 아주 잘 씹혀요. 닭도 한 입. 깍두기 양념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이거 딱 갈비탕하고 먹으면 딱 좋을 딱 비주얼. 와, 딱 좋습니다. 이 깍두기가 딱 적당하게 그 딱딱함, 막 물컹물컹하지 않고 갈비탕하고 딱 먹기에 완전 좋아요.
양념으로 두 가지를 주문했거든요. 아주 무난하게 잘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육전도 부드럽고요.
응? 이거 있나?
소스, 어? 소스 아니야 이거?
간도 새콤한 거 와사비.
이걸 새콤한 와사비라고 해요. 가운데 부분이 특히 부드럽고 맛있네.
맛있습니다. 여기 육전도 같이 씹혀가지고 양념이 그렇게 막 맵지 않고 딱 알맞은 간. 그리고 육수도 추가로 주시기 때문에 조금 뻑뻑하면 넣어가지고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야무지게 먹네.
이거 국물이 좋아요.
맞아 맞아.
국물 맛있다.
안 짜고 좋더라고. 그 고기가 딱 많아. 그리고 딱 먹기 좋게 한 입 사이즈로 다 잘려져 있어가지고 딱 좋습니다. 아, 육전이 전 딱 좋네요.
좀 맛있네.
맞아 맞아. 이거 한 판이 15,000원 밖에 안 해요. 다른 데는 이 정도 양이면 더 비쌌던 것 같은데 가격도 착하고 맛도 좋고.
여기 혼자 육전이랑 먹고 있지. 귀여워. 비빔냉면은 조금 매콤하진 않고 좀 약간 달콤한 맛? 달콤의 느낌? 그래서 물 비빔냉면이 저는 제일 맛있었어요. 그리고 육전도 아주 맛있게 먹었답니다. 오늘 메인 메뉴 시킨 것 중에 다음에 와서 먹는다면 뭐 주문할 거야?
다
궁금하다. 어? 오, 딱 하나.
괜찮은데 갈비탕도 괜찮고. 어렵다. 일단 육전.
오, 육전이랑 비빔냉면.
난 비빔.
오, 아, 만두도 맛있어.
만두도 맛있다. 갈비탕도 맛있고.
<laughs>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화장실 가는 길인데 천장을 보니까 아주 꽃길처럼 되어 있어요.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.
한양면옥 잘 먹고 갑니다. 안녕.
안녕.